긍정이 영상툰. 안녕하세요. 저는 중학교를 다니는 소은입니다. 제 친구 중에 외모에 관심이 많고 남 얼굴도 지적이 심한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는 채경이에요. 여기 귤 닭갈비 주세요. 귤 많이 넣어주세요. 네, 여기 귤 닭갈비 이 인분 나왔습니다. 귤 많이 넣어드렸어요. 맛있게 드세요. 와, 맛있겠다. 음, 역시 상큼한 귤이랑 매콤한 닭갈비가 한 입에 먹을 수 있어서 맛있다. 야, 소은아, 이제 보니까 너 쌍꺼풀 생기면 이쁘겠다. 너 쌍꺼풀이 없어서 얼굴이 엄청 밋밋하네. 개성이 좀 부족해. 야, 밥 먹다가 왜 얼굴 지적이야. 밥 먹어. 음, 짜증나. 내 얼굴 너무 짜증나. 왜 그래, 채경아? 거울 보면서 왜 혼자 화나 있어? 내 얼굴 마음에 안 들어. 얼태기였어. 휴, 나도 좀 돈 많으면 성형 싹 해서 뜯어 고치고 싶다. 너 얼굴에 자신감 가져. 쌍꺼풀 수술이라도 해보고 싶어. 찾아보니까 쌍꺼풀 저렴한 거 삼십만 원도 있더라. 그렇게 하고 싶으면 부모님한테 부탁드려봐. 해달라고. 우리 엄빠는 절대 안 시켜줘. 짜증나. 소은아, 너가 해보면 어때? 너 부모님한테 쌍꺼풀 수술 해달라고 해봐. 나? 나는 왜 해? 나는 성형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. 짜잔! 내가 이거 사왔어. 이걸로 쌍꺼풀 만들 수 있어. 소은아, 눈 감아봐. 내가 이쁘게 해줄게. 너 쌍꺼풀 없는 눈에 이거 하면 진짜 이뻐진다. 그래? 알았어. 아프게 하지 마. 나 아픈 거 싫어. 걱정 마. 자, 다 했다. 이제 눈 떠볼래? 오, 진짜 쌍꺼풀 생겼다. 대박. 신기하다. 너도 수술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다녀. 이거 해봤는데 다음 날이면 세수하거나 자고 일어나면 금방 풀리더라고. 수술 안 하더라도 평생 쌍꺼풀 만들 수 있는 방법 있으면 좋겠는데. 어서와, 소은아. 오늘 집에 혼자라 심심해서 불렀어. 아, 그래? 너 혼자 뭐 하고 있었어? 나 성형수술 병원 알아보고 있었어. 부모님이 해도 된다고 하셔? 휴, 아니, 엄빠는 절대 반대지. 그냥 찾아나 본 거야. 소은아, 너 눈 감아봐. 내가 또 상태 붙여줄게. 저번에 붙여주니까 이쁘더라. 응, 알았어. 눈 꼭 감고 있어. 절대 뜨지 마. 뭐야? 뭐 바르고 있어? 내가 좋은 거 찾아내서 이걸로 하면 쌍꺼풀 오래 갈 거야. 눈 떠봐 이제. 어우, 야, 냄새가 좀 안 좋다. 이거 뭔데? 어우, 야, 쌍꺼풀 진짜 강하게 나왔다. 대박. 나 성형수술 의사해야 하는 거 아니야? 하하하. 야, 진짜 이뻐. 대박.
아, 눈이 왜 이렇게 따갑고 아프지? 너무 간지럽고 따끔거려. 헉! 내 눈이 왜 이렇게 부어있지? 아까 채경이가 뭐 발라준 것 때문인가? 빨리 세수해야겠다. 아파. 어프, 어프, 어프. 꿀꺽, 꿀꺽. 어? 쌍꺼풀이 왜 안 사라지는 거야? 뭐야? 아, 눈 아파. 여보세요? 채경아, 너 내 눈에 뭐 바른 거야? 지금 눈 엄청 부어올랐어. 따끔거려. 어? 정말? 휴, 나는 안 하길 잘했다. 다행이다. 야, 너 그거 너무 아프면 병원 가봐. 사실 그거 본드 바른 거야. 그거 바르면 쌍꺼풀 오래 갈 것 같아서 발라준 거야. 뭐? 야, 미쳤어? 본드를 눈에 바르면 어떡해? 지금 눈 너무 아프다고. 나는 쌍꺼풀에 관심도 없는데 내 눈에 그럼 너 실험한 거야? 야, 이채경, 너도 해. 너 눈에도 바르라고. 야, 싫어! 헐! 너 얼굴 엄청 부었다! 대박! 병원 가봐! 피부 이상해, 지금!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. 너가 바른 본드 때문에 아무리 세수해도 눈 쌍꺼풀 안 지워지고 쓰라리고 아프다고. 본드 지우려고 어제 세수 박박해서 눈가 살도 쭈글쭈글해졌어. 너도 해. 눈 감아 어서. 어, 야, 싫어. 미쳤냐? 내가 그걸 하게? 난 안 할래. 하라고. 야! 야, 머리 묻었잖아. 그러게 너도 하지 그랬냐? 너가 계속 안 한다고 발버둥 치다가 본드 나온 거잖아. 나 병원 갈 거니까 병원비 내놔. 야, 이거 어떡해! 내 머리 본드 묻어서 안 떨어져! 나 엉켰잖아! 으아!
절대 눈에 본드 바르면 안 돼요. 눈 실명할 수도 있어요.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.
네, 친구가 그랬어요. 치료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절대 안 할게요. 자, 소은아, 여기 병원비. 내가 정말 미안해. 너한테 잘못했어. 나 너 눈에 본드 발랐다고 엄마한테도 엄청 혼났어. 그래, 알았어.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. 채경이가 사과를 해서 받아줬어요. 그치만 이전만큼 친하게 지내진 않아요. 제가 채경이 부모님한테 제 눈에 본드 바른 걸 말했어요. 채경이는 부모님한테도 혼나고 머리도 본드 묻어서 자르게 되었어요.